2040년 미래예측 나르케 마코토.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아빠입니다. 이번에는 일본 마이크로소프트 사장이었던 나르케 마코토 씨가 출판한 2040 미래예측에 대해서 해설하겠습니다. 2040년 미래예측. 2040년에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세계가 될 것입니다. 20년 만에 엄청나게 변할까요? 네, 맞습니다. 변화의 스피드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20년은 과거 120년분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생각해 보시죠. 일본에서 아이폰이 판매된 것은 2008년 7월이었습니다. 그 뒤로 10년, 거리나 지하철에서 스마트폰만 만지는 사람들 뿐이죠. 외부에서는 우버이츠의 배달원을 매일 볼 수 있고, 영화는 넷플릭스로 보고, 비트코인이라는 암호통화가 생겨났습니다. 물론 이런 얘기를 들으면 엄청난 변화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앞으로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게 됩니다. 아마도 70%의 사람들은 시대에 뒤떨어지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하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환경 문제나 일본의 인구 감소, 물 부족 등 엄청난 문제들이 산재되어 있습니다. 이번 2040년 미래 예측을 통해서 2040년에 일어날 일을 예측하고 지금의 행동을 바꾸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자동 운전이나 하늘을 나르는 자동차, 드론 배달이 당연하게 된다. 첫 번째는 자동 운전이나 하늘을 나르는 차, 드론으로의 배달이 당연시 될 것입니다. 먼저 2040년의 통신 시스템은 6G가 되어 있을 겁니다. 6G요? 아직 5G가 보급되지도 않은 상태에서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앞으로의 성장의 속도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5G가 나왔다고 생각하는 순간에 6G입니다. 2040년에는 세계의 통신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지고 지연이 없어지고 동시 접속이 늘어납니다. 이것이 확실하게 세상을 바꿉니다. 어느 정도로 빠를까요? 6G가 되면 2시간짜리 영화가 1초도 안 걸리고 순간에 다운로드가 됩니다. 그리고 저지연 상태가 됩니다. 저지연입니다. 아마 인터넷 게임을 하게 되면 순간적인 렉이 걸리곤 하죠. 이런 사소한 렉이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 2040년에는 아이들로부터 할아버지 살았던 시대에는 게임에 렉이란 말이 있었죠? 라고 말할 겁니다. 렉이라는 단어가 사어, 즉 없어질 겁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인터넷으로 연결되어 장소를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통신 속도가 빨라져서 지연이 없어지고 물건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함으로써 자동차나 자동 운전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렇죠. 자동차의 자동운전 기능에 렉이 걸린다면 사망사고가 일어나겠죠. 늦어도 2030년에는 자동운전이나 하늘을 나르는 자동차, 드론 배달이 당연하게 되고 2040년에는 고기능의 제품들이 나올 겁니다. 다음은 모든 것이 인터넷으로 연결된다입니다. 지금 자신의 주변에 인터넷으로 연결되는 것은 스마트폰, 컴퓨터, 게임기, 최근에는 손목시계나 TV 정도죠. 스마트워치죠. 앞으로 이 흐름은 더욱 가속화되어 거의 자신의 주변의 모든 것이 인터넷으로 연결되어집니다. 예를 들어 가전, 자동차, 열쇠, 냉장고, 욕실, 집 등이 있겠습니다. 욕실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커튼을 열고 조명을 켜고 소파에 앉아서 TV를 켜고 커피를 마시면서 뉴스를 보고 있다고 한다면 AI가 주민의 행동을 학습하고 아침에 일어남과 동시에 자동으로 커튼이 열리고 조명이 켜지고 커피가 만들어지고 뉴스 프로가 자동으로 나오게 됩니다. 언제나처럼 입욕하는 시간에 자동으로 욕실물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아마도 독신자가 더 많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실제 이런 기능을 탑재한 AI 아파트가 미국에서는 최근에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에 접속한 커피 메이커가 등장합니다. 커피콩이 부족하면 자동으로 주문을 합니다. 즉, 사람이 일부러 조작하지 않아도 사람의 행동을 미리 읽는 가전이 일반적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일본은 빈곤국이 됩니다. 그럼 좋은 변화도 있듯이 나쁜 변화도 있다고 했었죠? 지금부터는 다소 나쁜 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 살고 있는 저자가 이렇게 설명하는 것은 좀 괴스럽기는 하지만 2040년에는 일본은 점점 빈곤하게 되고 경제적으로도 비참한 현실이 됩니다. 무엇보다 인구가 줄어듭니다. 2019년 시점에 1억 2,600만이었던 인구가 2040년에는 1억 1천만 명이 됩니다. 1,500만 명이나 줄어듭니다. 그리고 일할 수 있는 사람의 숫자가 6천만 명이 됩니다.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줄어들기 때문에 일본의 경제 성장은 거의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민자를 늘려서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을 늘리면 좋지 않겠냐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20년 후에 일부러 일본에 와서 저렴한 급료로 일하는 사람들은 대폭적으로 줄어들 것입니다. 일본의 급료가 싸다고요? 잘 생각해보죠. 20년 전에 중국은 정말로 빈곤했습니다. 물건의 가격도 굉장히 저렴했습니다.
분명히 옷의 재료는 중국 제품이 보통이었죠. 그러나 그 뒤로부터 지금 중국은 세계 1등 레벨의 경제대국이 되었습니다. 급여는 물론 물건의 가치도 국가 입장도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최근 20년 동안 물건의 가치는 물론 급여도 거의 변함이 없었습니다. 즉, 일본은 성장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못했던 기간에 주변국은 착실하게 경제 성장을 해서 급여가 올라갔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이 만약 이민으로 일하러 간다고 하더라도 급여가 높고 성장하는 나라로 가지 않을까요? 물론이겠죠. 즉, 일부러 일본에 와서 싼 임금에 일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줄어듭니다. 이민자도 안 오고 급여도 낮고 고령화에 경제성장에 희망도 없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완전히 절망적이지 않나요? 이 책에서도 암울한 미래뿐이고 공포감마저 느끼게 합니다. 다음은 일본의 세금은 늘어납니다. 일본의 세금은 지금보다 더 높아집니다. 많은 사람들도 알고 있지만 일본의 채무는 세계 1등입니다. 왜 이렇게 되었는지 심플하게 설명하자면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 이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을까요? 어쩔 수가 없다고 합니다. 아니, 앞으로 더욱더 채무는 더욱 늘어납니다. 첫 번째 이유는 역시 고령자가 늘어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의료비나 요양비용이 더욱 늘어납니다. 1919년에 124조 엔이었던 사회보장 지출은 2040년에는 190조 엔으로 확대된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비용을 지불하는 것은 지금의 젊은 일본인들입니다. 그렇기에 유튜버들이 해외로 이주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65세 이상을 담당하는 젊은 사람들의 숫자가 1950년에는 12.2명이었지만 2040년에는 1.5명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든 비용을 확보할 수밖에 없습니다. 방법은 세금을 올리는 것뿐이죠. 소비세와 사회보험료를 올릴 수밖에 없다고 이 책에서는 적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인들도 사회보험료에 대해서 의미도 모른 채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 사회보험료는 2009년부터 2017년에 걸쳐서 26% 증가했습니다. 2040년에는 더욱 늘어날 것이며 소비세도 20% 정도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금을 받을 수 있는 나이도 더욱 늦어져서 70세가 되어야 받을 수 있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라가 파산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은 로보트가 일을 맡아서 한다입니다. AI나 로보트가 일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설명했듯이 2040년에 일본은 인구도 GDP도 일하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듭니다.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의사의 숫자 대비 고령자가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인원 부족으로 일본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일본이 붕괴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AI나 로봇을 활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의사를 대신해서 AI가 환자를 진단하고 요양 스텝을 대신해서 로봇을 사용합니다. 그렇게 AI나 로봇에게 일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의료비를 낮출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은 앞으로 나타나는 새로운 기술을 활용하지 않으면 연금도 받지 못하고 의료 붕괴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구가 줄어든다는 것은 경제가 파탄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물론 편의점이나 슈퍼도 무인화됩니다. 어떻게든 사람이 하지 않아도 되는 일들은 모두 AI나 로봇에게 맡기자는 겁니다. 일을 빼앗긴다는 의미보다는 AI나 로봇에게 도움을 받지 못하면 일본 경제는 돌아가지 못하게 됩니다. 다음은 낭비를 하지 말고 돈을 투자합시다입니다. 낭비하지 말고 돈을 투자하라고 합니다. 앞으로 일본은 암울한 현실과 경제도 파탄으로 가지만 앞으로 일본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낭비하지 말고 돈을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낭비하지 말고 돈을 투자하라. 왜일까요? 왜냐하면 급여도 안 오르고 사회보험금이나 소비세 등 세금이 증가하고 급여로 받을 수 있는 돈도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줄어든 급여에서 낭비하지 말고 투자해서 돈을 늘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럼 어디에 투자를 해야 할까요? 투자를 할 경우 미국이나 인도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나라는 인구도 늘어나고 앞으로 크게 성장해 나갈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언제나처럼 얘기를 하듯이 먼저 인덱스 투자부터 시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새로운 기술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먼저 찾고 연구하고 활용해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는 유튜브, 클럽하우스, 가상화폐 등이 있습니다. 이런 새로운 기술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옵니다. 이런 기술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어떻게든 경험해 보라는 겁니다.
의미를 모르겠다라든가 귀찮다라든가 한다면 모처럼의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나라와 연금에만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이 바뀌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자기 방어, 투자, 해외 이주 등 나라와 상관없이 어디에서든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가 됩니다. 다음은 고기를 먹는 양이 줄어듭니다. 변화는 IT뿐만 아니라 식사에서도 일어납니다. 다음은 2040년에는 고기를 먹는 양이 줄어든다입니다. 물론 2040년에도 고기를 먹는다고 생각하지만 거의 대부분 일반적인 육식고기가 아닌 대체육이나 배양육이 될 것입니다. 대두 등의 원료를 사용한 것을 대체육, 화학시험처럼 소의 세포에서 콜라겐을 섞어서 체액 안에서 키워서 만든 것을 배양육이라고 합니다. 보통의 고기를 먹는 것이 오히려 낫지 않을까 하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육식고기라는 것이 상당히 환경에 나쁘기 때문입니다. 소고기 1kg을 만들기 위해서는 2만 배의 물이 필요하고 곡물도 대량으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소의 트름은 온난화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환경을 고려한 것이 식물성 대두를 원료로 한 대체육입니다. 이미 대체육을 만드는 기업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고 이 시장은 2030년에는 10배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콜레스테롤이기 때문에 건강에도 좋고 환경에 대해서도 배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양육입니다. 아직은 비용이 높고 시판되고 있지 않지만 앞으로 비용을 줄인다면 확실하게 큰 시장이 될 수 있습니다. 고기뿐 아니라 우유도 식물성으로 대체 우유로 바뀔 겁니다. 다음은 물이 희소가치 자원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물이 희소가치의 자원이 된다는 겁니다. 2040년에는 지구 온난화보다 물이 석유보다 희소가치 자원이 됩니다. 물이란 무한하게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니라는 겁니다. 이미 아프리카에서는 기후변화에 의해서 물 부족으로 2억 5천만 명이 직면해 있습니다. 2050년에는 10억 명이 물 부족에 직면하게 되고 세계의 도시부에서 이용할 수 있는 물이 지금의 3분의 2까지 떨어진다고 합니다. 특히 파키스탄, 중국, 인도가 물 부족 국가가 된다고 합니다. 나라 간에 물을 빼앗는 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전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 세계은행 환경 담당 부총재인 이스마일 세라게 리틴 씨는 20세기의 전쟁이 석유를 둘러싼 분쟁이었다면 21세기에는 물을 가지고 분쟁이 일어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환경을 지키려는 움직임이 가속화되고 있는 건 진짜 심각한 상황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동운전이나 하늘을 나르는 자동차, 드론으로의 배달이 당연하게 됩니다. 침대나 욕실 등 모든 물건이 인터넷으로 연결됩니다. 일본은 앞으로 점점 더 빈곤국이 됩니다. 고령자의 의료비가 증가되어 일본의 세금이 늘어납니다. AI나 로보트가 요양이나 의사 등의 업무를 담당합니다. 일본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낭비를 줄이고 투자를 해야 합니다. 또 일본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새로운 기술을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고기는 대체육과 배양육을 먹게 됩니다. 물이 석유보다 귀중하게 됩니다. 네, 일본은 앞으로 정말 괜찮을까요? 이 책의 마지막에 저자로부터 충고로 자신의 힘으로 나라를 바꿔보자는 생각은 절대로 하지 말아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일본이라는 나라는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최근 10년 동안 특별한 변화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나라를 잊어버리고 앞으로의 시대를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하고 행동하라고 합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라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다윈이 말했습니다. 환경에 적응하는 것이 살아남는다고 말이죠. 어떠한 상상을 초월한 일이 일어나더라도 변화에 적응해 나가면 분명 앞으로의 미래를 만들 수 있다고 말입니다.